그다음에 국내 입양 활성화를 하려면 현실 인식을 정확히 해야 됩니다. 현실 인식. 그죠? 그러려면 통계를 정확히 내야 됩니다. 근데 통계가 문제가 좀 있습니다. 지금 이게 국내 입양 아동수와 국제 입양 아동수를 나타낸 그래프인데 둘 다 바닥으로 끊어갖고 있죠. 그죠? 입양이 지금 안 되고 있죠. 그래서 아, 입양이 지금 안 되고 있어. 이렇게 주장하면 다른 때 뭐라고 하냐면 야, 저건 출산율이 떨어지는 거야. 이렇게 주장합니다. 뭐 그 말도 맞을 수도 있죠. 그죠? 그러니까 저 그래프만 가지고는 출산율이 떨어지는 건지 입양이 안 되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죠? 자, 이 그래프를 보시면 지금 보건복지부가 입양 관련해서 내는 통계는 딱 두 개입니다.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래프랑 이거, 두 번째가 이건데, 이거는 국내 입양 비율과 국제 입양 비율을 나타낸 그래프예요. 하늘색이 국내 입양이고 진한 파란색이 국제 입양입니다. 이 그래프만 보면 오, 국내 입양이 나날이 증가하고 있네요. 그죠? 국내 입양이 아주 활성화되고 있습니다. 그죠? 근데 이 그래프의 맹점은 시설보호가 되고 얼마나 되고 있는지 몰라요. 그죠? 그러니까 입양이 이미 된, 된 사람들, 입양이 이미 된 아동들 중에서 국제 입양된 아동과 국내 입양된 아동을 구분하는 거예요. 근데 입양이 안 된 아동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니까 저 그래프만 보면은 국내 입양이 정말 활성화되고 있는 게 맞아? 알 수가 없습니다. 근데 보건복지부가 내고 있는 통계는 저, 저밖에 없고요. 이게 있어요, 이게. 이거는, 이것도 이제 보건복지부가 낸 거긴 한데, 아동 관련 통계가 아니고, 어, 입양 관련 통계가 아니고 보호조치 관련 통계예요. 이 통계를 보면은 보호 대상 아동 중에서 시설보호, 가정위탁, 입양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그걸 조사한 겁니다. 그래서 매년 지금 막대기가 작아지고 있죠. 저 막대기가 작아지고 있는 거 보면은 저거는 출산율이 떨어지는 것 때문에 줄어드는 걸 수도 있어요. 그죠? 근데 저기서 노란색에 해당되는 게 입양이거든요. 그죠? 그러니까 막대기 크기 자체가 줄어드는 거는 출산율이 떨어지는 거라고 해도, 그것 때문에 발생하는 거라고 해도 막대기 안에서 노란색이 차지하는 비중이 줄어들고 있죠. 그죠? 저기 지금 이천이십삼 년으로 가면은 노란색이 안 보여. 그죠? 그러니까 저거 보면은 보호 대상 아동들이 대부분 입양이 못 되고 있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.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. 그죠? 하늘색 통계가 시설보호인데, 시설보호는 꾸준히 지금 뭐, 어? 줄어들고 있긴 하지만 막대기 안에서의 비중을 보면은 커지고 있어요. 그렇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이거 보면은 야, 보호 대상 아동이 또 다 입양 대상 아동인 건 아니야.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입양 아동 대상 대비 입양 비율에 관한 통계가 필요하다. 그래야 현실 인식을 정확히 할 수 있고 그거에 바탕해서 국내 입양 활성화 정책을 추진할 수 있죠. 이 말씀 드리고 싶고요.